이 동네는 솔직히 좋아하는 카페가 있어서 가끔 오는데 그 카페가 요즘은 그냥 원래도 유명했지만 지금은 그냥 떡상을 해가지고 좀 전에 여기 잠깐 들렸는데 줄이 바깥에도 full로 사람들이 앉았고 안에도 full이고 아 거기는 어떡하면 좋아. 그러니까 아무리 팬데믹이라도 돈을 버는 곳은 따로 있어요. 그죠? 잘 되는 곳은 계속 잘 되고. 여튼 일요일 오전이라서 문 닫은 데가 여기도 많이 있습니다. 많이 많이 있네요. 저기도 조그마한 카페가 하나 새로 생겼구나. 여기저기 다니면서 산책하기는 참 좋아요. 그리고 여기 제가 진짜 좋아하는 레스토랑이 하나 있는데 소규모 그룹, 소그룹만 이렇게 예약을 받는 곳인데 조만간 제가 예약해서 갈 거예요. 정말 좋아하는 곳인데 한번. 바로 여기 밑에, 바로 요 거리 바로 밑에 있어요. 일요일 지금 시간 9시 조금 넘었나? 그래서 한가한 동네를 걷고 있네요. 동네 선물 가게? 뭐 이것저것 다 파는 거. 지금 이런 데는 local이 다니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여행자가 보는 그런 tourist spot이 아니라 그냥 local 사람들이 사는 동네죠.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그래서 local인들이 보는 곳의 동네는 이렇고 또 이제 보통 뭐 뉴질랜드에 관련해서 오클랜드 뭐 영상 이런 거 보면은 tourist spot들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좀 지겹고 이런 여행자들이 다니는 데는 안 가게 되니까 모르죠, 잘. 한산하죠, 일요일이라 다들. Gardening 하겠죠. 뭐 키위들은 다 gardening 하잖아. 일요일날. <laughs> 동네를 그냥 쭉 걸어보고 있습니다. 걸어가다 보면은 약국 나오고 미용실, 그 거리, 그 뭐죠? 그 동네를 형성하는 게 약국, 미용실, dairy shop, 카페, 야채 가게. 보다시피 고층 건물도 상가 막 이런 거 없죠. 이게 아케이드가 다 단층이니까. 그리고 보면 알겠지만은 간판도 그렇게 눈에 보이지 않죠? 그냥 단판이 조그맣게 표시가 돼 있으니까 잘 보이지 않아. 네.
뭐 정육점, 또 미용실 그 정도. 근데 또 그런 local 그런 데 숨어 있는 유명한 곳들이 있거든요. 우리 local 사람들한테서 유명한 그런 데가 요 동네에 아주 많아요. 네. 꽤 많아요. 우리 집에서는 하버 브릿지만 건너면은 5분, 15분, 우리 집에서 15분이면 오는 거리인데 그다음에 하버 다리를 건너는 게 쉽지가 않아. 잘 안 가. <laughs> 그리고 이제 그 사는 지역이 예를 들어서 북쪽이다 남쪽이다 뭐 동서가 있으면 그 안에 타운이 형성이 돼 있으니까 사람들이 그 밖을 잘 안 나가죠. 그죠? 저는 북쪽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사는 곳 밖을 잘 안 가게 되는데 사실은 지역에 따라서 많이 다르거든요. 예, 느낌도 또 약간 뭐 Old Village 같은 데는 건물들이 되게 historical하잖아요. 멋지고 나무도 좀 오래됐고. 여기 말고 또 새로운 동네를 가면은 또 New Village는 또 다르거든요. 개인적으로 Old Village를 좋아해요. 어딜 가든. 네. 찻길 건너는 사람들도 별로 없네. 너무 조용하다. 일요일이니까 그렇죠? 너무너무 조용하다. 길을 걸었어. 지금 이 shop은 organic 그 baby 용품 파는 데인데 울 같은 거는 yarn 있잖아요. 너무 이쁘던데 너무 비싸. 너무 이쁘니까 너무 비싸. 건너편, 여기 바로 건너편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네. 사람들이 없지요. 일요일 날이라. 직장도 쉬고 사람들도 오전에 카페 있는 데만 바글바글 하던데. 네, 카페촌만 바글바글해요, 진짜. 저기 끄트머리 쪽에 또 바글바글한 카페가 있는데. 다들 문 닫았죠. 네. 일반적일 때는 뭐 Friday night 같은데 이런데 바깥에 나와 앉아요. 이렇게. 구경하는 사람도 동네에, 여기는 상업지역이 아니라 동네예요. 동네 local 그 동네에 이제 길가. 네. 하늘 보면은 구름이 회색이죠. 오늘 아침과 오늘 오후 지금 시간 해가 없네요. 햇살이 없어. 지금 건너는 저 카페가 아주 유명한 데입니다. 조만한데 세상에 유명한 데입니다. 사람들이 음식도 음식이지만 그 vibe를 찾는 것 같아요. 그 vibe.
그리고 또 커피 만들고 음식하는 엉아들이 또 그렇게 멋지니까. 네. 여기에요. 제가 좋아하는 데가. 예. 여기는 예약제입니다. 네. 여기 제가 너무 좋아하는 곳이에요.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우리 동네 아니니까 굳이 안 가요. 가까운 시일 내에 갈 거예요. 그리고 또 여기는 그 예약을 미니멈 그룹은 6명 이상만 해야 되는 거 아셔야 되고요. 네. 그리고 배불리 먹겠다 그러면 여기 가면 안 됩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두 사람이 예약을 한다 그러면은 그 바깥쪽에 테이블을 못 써요. 그 안쪽에 바 거기만 쓸 수 있나 아마 그럴 거예요. 네.